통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일 세대 바텐더이자 신림동에 있는 칵테일앤드림바의 오너 바텐더 통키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주부터 추천하고 싶은 칵테일은요, 강한 남자들의 칵테일, 예, 자기가 강한 척 많이 하는 남자들이 좀 좋아하는 칵테일이라던가 또 강한 칵테일을 좋아하는 여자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칵테일 순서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남자들을 죽이는 칵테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한 남자의 칵테일, 남자를 죽이는 칵테일 첫 번째 이야기는요, 바로 예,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파우스트입니다. 파우스트. 어, 이름도 정말 세고 정말 인기 있는 칵테일이죠. 요즘 파우스트가 이렇게 인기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칵테일을 바로 파우스트를 정했는데요. 제가 이 칵테일을 만들기 시작한 건 바로 아주 오래된 얘기예요. 한 이십 년 전 얘기인데, 어, 제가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강남에 있는 엉클 이십구라는 바, 엉클 이십구라는 바의 웨스턴 바에서 제가 근무를 했었었는데, 거기서 그곳에서 제가 헤드 바텐더로 일을 했었거든요. 그때 당시 그곳에 뭐 강남 지역에 있는 바라 그런다면 가장 유명한 것이 바로 첫 번째가 이제 강남에 있는 엉클 이십구, 그다음에 뭐 파벅스, 이오스, 그다음에 잭스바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청담동에 있는 바는 이제 유명한 게, 어, 지직스, 토머스빌 이런 게 있었고, 압구정동에 유명한 바는 압구정동의 바의 중심은 바로 락앤롤이었죠. 락앤롤, 그 다음에 엉클 톰스 캐빈, 케이백, 음, 또 뭐가 있었을까요? 아무튼 그 정도의 되게 유명한 바들이 있, 아, 마피아도 있었구나. 그렇게 유명한 바들이 있었는데 저는 이제 강남에 있는 엉클 이십구에서 일을 했었고요. 어, 제가, 어, 그 엉클 이십구이 강남역에 있다 보니까 금요일이라고 토요일이 되면 성남 공항에서 일하는 근무하는 군인 친구들, 외국인 친구들이 자주 저희 바에 놀러 와요. 거기에 이제 저의 한 손님들 중에 저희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제 손님이었는데, 그 중에 이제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이제 프랭키라는 친구가 있어요. 프랭키라는 그 군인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아무래도 군인이기 때문에 머리도 짧고요, 몸매 뭐 근육도 짱짱하고 그렇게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맨날, 어, 바에 와가지고 이제 금요일이나 토요일날 바에 이렇게 걸어와요. 이렇게 바에 걸어와가지고 저한테 이제 바에 와가지고 통키 파우스트 이러는 거예요. 지가 자기가 되게 센 척 막 항상 그렇게 저한테 주문했던 이제 기억이 있어요. 자기가 되게 센 척 하면서 저한테 목소리 크게 하면서 통키 파우스트 이렇게 달라고 그러면서 저는 항상 그 친구한테 파우스트를 만들어줬던 제게 이제 기억이 좀 있고요. 그 친구랑 나중에 제가 친해져가지고 나중에 한번 제가 그 우리 한국인 여자 동생을 제가 한번 소개팅 한번 해준 적이 있었거든요. 뭐, 예, 손님들하고 뭐 바에서 친해지면 저는 뭐 소개팅도 해주기도 합니다. 예. 소개팅을 한번 해줬었는데 그 친구가, 예, 어, 소개팅을 하는 날 하얀색 티셔츠에 청바지를 입고요, 쫄티를 입었죠. 그냥 그 친구는 항상 지가 강한 척을 하니까 쫄티를 딱 입고 하얀색 쫄티를 입고, 예, 귀엽게 장미 한 송이를 들고 가게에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그 모습이 저는 되게 귀여웠다는 저는 기억이 되게 많이 남고 있어요. 자, 자, 그렇게 해서 그때 제가 그 프랭키가 자주 주문했던, 또 여러분들이 많이 주문하고 있는 파우스트를 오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파우스트를 만들 때요, 한 네 가지 방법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여러분들도 저의 말을 잘 듣고 참고하셔가지고 파우스트를 뭐 간단한 레시피이지만 만드는 방법이 네 가지 정도 있으니까 그거를 여러분들이 한 번씩, 뭐 별거 아니죠. 약간 조그만 조그만 신경 쓰면 네 가지 방법이 나오고, 그 다음에 내가 앞에 있는 친구가 내가 만들어주는 사람이 어떤 거를 좋아하느냐, 어떤 맛을 좋아하느냐만 좀만 신경 써서 조절하면 돼요. 자, 그러면 자, 오늘 파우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우스트라는 칵테일은 예, 괴테가 쓴 파우스트의 소설을 모티브로 한 칵테일이죠. 어, 카시스 때문에 붉은색이 나오고요. 이 붉은색은 악마의 피, 악마의 눈동자 같은 느낌을 갖고 있고요. 또 그 파우스트에 조그만 달달함이 있는데, 어, 그 달달함의 의미는 그 악마의 달콤한 유혹, 뭐 이렇게 느낌을 좀 갖고 있어요. 그래서 파우스트는 아마 그런 이야기를 갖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시고요. 자, 레시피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시피 같은 경우는 어, 파우스트를 검색해 보면 여러 가지의 레시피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좀 심플한 걸 좋아해요. 그래서 바텐더들마다 뭐 바마다 파우스트의 레시피가 각각 틀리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그걸 알고 계시고 내가 좋아하는 파스트를 여러분들이 파우스트를 여러분들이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우스트 같은 경우는 일단 베이스가 이거 일호일 럼이에요. 어, 백오십일이란 럼이고요. 일오일 럼인데 뭐 선데이가 아니고, 가끔씩 손님들이 일오일 하면 이 선데이인 줄 알아요. 근데 선데이가 아니고 백오십일 proof의 럼을 갖고 있고요. 알코올이 칠십오 점 오 도, 어, 얘는 론 디아즈고요. 그 다음에 그냥 화이트 럼 사십 도짜리 카시스, 라임주스, 그 다음에 코코넛 럼 이렇게 사용하게 되겠는데요. 어, 이의 비율은 일 온스, 일 온스, 그 다음에 십오 밀리리터, 십오 밀리리터, 원 대시 이 정도의 레시피가 들어가요. 자, 현재 우리나라에 뭐 예전에 과거에는 바카디 일오일이라는 럼이 있었는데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바카디 일오일이 뭐 생산도 안 되고 있고 단종이 됐죠. 옛날에 바카디 일오일은 마시기보다는 바텐더들이, 뭐 웨스턴 바텐더들이 칵테일쇼 할 때 많이 사용하던 수, 어, 술이었어요. 럼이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칵테일쇼를 엄청 많이 했었는데 뭐 불 엄청 많이 뿜고요. 그러다가 뭐 다치기도 하고 뭐 입안이 다 헐어가지고 밥맛도 모르겠고 뭐 그런 일들이 되게 많았었죠. 심지어 이렇게 바에서 그 이런 럼, 일오일 럼을 많이 사용하다가 사고들이, 안전사고들이 되게 많이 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홈텐더 여러분들도 특히나 가장 조심해야 될 게 이거 일오일이니까요. 이 럼 절대 불 붙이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 꼭 조심해 주세요. 제가 전에도 당부를 드렸었죠. 바텐더들이, 홈텐더들이 가장 첫 번째 조심해야 될 게 이 일오일 럼이라는 거, 그쵸? 두 번째 조심해야 될 건 뭐 물론 깨진 유리겠죠. 근데 첫 번째는 가장 이 술을 가장 조심하셔야 돼요. 자, 저 같은 경우는요, 어, 여기에 이제 저의 레시피 같은, 제 레시피 공개, 공개하자면 저 같은 경우에 일단 화이트 럼을 안 넣어요. 여기 있는 화이트 럼을 안 내고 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딱 이 정도만 레시피를 가지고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어, 일호일 럼 일 온스, 그 다음에 카시스 레시피상은 십오 밀리리터지만 저는 십 밀리리터 넣는 걸 좋아해요. 십 밀리리터. 그 다음에 라임 주스도 물론 저는 십 밀리리터만 넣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코코넛 럼 같은 경우는 사분의 일 온스가 아니라 저는 딱 이 원 대시 정도, 원 대시도 저 같은 경우는 한 뭐 네 방울 정도만 떨어뜨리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같이 좀 뭐 좀 프로라 그래야 되나? 좀 경력이 짬, 짬밥이 좋은 사람들은 정말 방울수를 세요. 몇 방울을 떨어뜨릴까? 뭐 예를 들어 뭐 참기름 정도 되겠죠. 뭐 비빔밥을 하거나 무슨 요리를 하는데 내가 참기름을 몇 방울 떨어뜨리냐에 따라 틀려지니까요. 그리고 어, 맨하탄이라든가 올드 패션 이런 거 만들 때 비터를 몇 방울 떨어뜨릴까? 이거 정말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one dash랑 몇 방울이랑 뭐 사분의 일 온스랑은 많이 차이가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코코넛 럼을 사용할 때 정말 살짝만 느낄 수 있게 한 네 방울 정도만 떨어뜨리는 게 저는 제가 그걸 좋아하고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 레시피를 제가 네 가지 정도를 말씀해 드려 보겠는데요. 내가 앞에 있는 남자가 앞에 있는 남자가 앞에 있는 누군가가 내가 만들어주는 사람이 파우스트를 먹는데 일단 첫 번째는 노멀한 스타일이에요. 노멀한 스타일. 노멀한 스타일은 가장 기본적인 스타일인 건데요. 자, 제가 지금 말하는 첫 번째 스타일이 바로 노멀한 스타일이에요. 어, 일오일 럼 일 온스, 그 다음에 카시스 십 밀리리터, 라임주스 십 밀리리터, 그 다음에 코코넛 one dash 정도가 아주 노멀한 스타일이 되겠고요. 두 번째 이야기는 어, 앞에 있는 친구가 파우스트를 더 강하게 먹고 싶어요. 뭐 손님들이 그런 경우 있죠. 파우스트를 주는데 좀 독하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할 경우에는, 자, 레시피는 똑같이 가는데 바로 이거 일오일 럼만 조금 더 일 온스가 아니라 일과 사분의 일 온스를 넣어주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이게 좀 더 강한 스타일이 되겠고요. 자, 세 번째 스타일은, 자, 두 번째 스타일 지나갔고요. 자, 세 번째 스타일은 어, 손님이 어, 코코넛 럼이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단향이 좀 나겠죠. 하지만 손님이 난 단 걸 싫어해요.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난 독한 걸 좋아하고 아니면 단 걸 싫어해요. 그럼 바로 이걸 빼는 거예요. 이 럼을 아예 빼버리고 이 세 가지만 가지고 파우스트를 만드는 거죠. 음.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뭐 독하게 만든다면 일과 사분의 일 온스, 아니면 노멀하게 만든다면 일 온스, 그 다음에 십오 밀리리터, 십오 밀리리터지만 저 같은 경우는 십 밀리리터, 십 밀리리터를 좋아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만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친구가 내가 만들어주는 사람이 어, 단 걸 싫어한다 그러시면 여러분들은 이거 코코넛 럼을 빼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 네 번째 만드는 방법인데, 이거는 내가 파우스트가 너무 독해서 천천히 마시고 싶어요 라고 할 경우가 있어요. 그냥 파우스트를 shaking을 간단히 해서 집어넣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냥 처음부터 on the rock으로 천천히 마실 수 있는 스타일이 있죠. 그냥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얼음을 집어넣고요. 그냥 술을 집어 빌드해서 직접 부어서 빌드해서 그냥 저어서 마시는 방법이에요. 이게 바로 파우스트 on the rock 스타일인데, 어, 아무튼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까지 설명한 거 노멀한 스타일, 좀 독하게 마시는 스타일, 드라이한 스타일, 그다음에 좀 안 달게 마시는 스타일, 단 걸 빼는 거예요. 코코넛 럼 빼는 거예요. 그 다음에 on the rock 스타일.
자, 이거 네 가지에 맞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앞에 있는 어, 내가 만들어주고 싶은 사람한테 어떻게 먹고 싶어 물어볼 수 있겠죠. 내가 지금 파우스트를 만들 건데 너 술 잘 먹잖아. 파우스트를 만들 건데 너는 어떻게 먹고 싶어? 더 독하게 먹고 싶어? 아니면 노멀하게 먹어볼 거야? 뭐 이런 정도로 난 너 단 거 싫어하니까 내가 단 걸 빼줄까? 아니면 그냥 우리 같이 on the rock으로 해서 천천히 마실까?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칵테일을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바에 손님들이 찾아와가지고 뭐 이렇게 준비하죠. 막 주문을 이렇게 많이 하죠. 어, 파우스트 주는데 더 독하게 주세요. 뭐 이런 분들 많이 있으세요. 어, 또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손님한테 뭐 어떻게 만들어 줄까요? 물어본 다음에 더 독하게 해드릴까요? 아니면 노멀하게 해드릴까요? 아니면 좀 안 달게 해드릴까요? 물어봐요. 물어본 다음에 손님이 원하는 대로 저는 그렇게 만들어주죠. 어, 가끔씩 손님이 뭐 주문하실 때 어, 너무 이렇게 디테일하게 주문해버리면 <laughs> 바텐더들 싫어하신 거 아시죠? 예, 손님 바텐더들이 좀 귀찮아해요. 어, 막 그 디테일하게 뭐 해주시고 뭐 해주시고 뭐 해주신데 뭐 빼주세요 막 이런 얘기하면 바텐더들은 참 앞에서는 웃고 있지만 뒤에서는 좀 짜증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손님이라면 웃으면서 해줘야겠죠. 자, 그러면 파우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우스트를 직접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먼저 어, 항상 제가 얘기했듯이 칵테일을 만들 땐 첫 번째 잔을 고른다. 그래서 잔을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파우스트 같은 경우는 양이 그리 많지 않으니까요. 해봐야 뭐 몇 밀리죠? 뭐 삼십 밀리리터 합쳐서 삼십 밀리리터에 한 육십 밀리리터에 one dash니까 어, 전체적으로 해봐야 육십 밀리리터에 one dash 플러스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잔을 큰 거 고를 필요 없이요. 좀 작은 잔을, 귀여운 잔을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이렇게 이런 잔도 괜찮으시고요. 이런 잔도 일단 잔은 이뻐도 되고 어떤 잔이든 상관없죠. 거기에 대신에 용량이 맞아야 돼요. 잔은 용량은 이밖에 안 되는데 잔이 이만큼 커버리면 안 좋겠죠. 그리고 이 잔도 괜찮으, 이런, 이런 잔도 파우스트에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이런 브랜디 잔도, 작은 브랜디 잔, 여기도 파우스트를 만들어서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건배하시고 땡땡 드시고 건배 드시고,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투박한 잔, 뭐 하이볼 잔이라던가 on the rock 잔, old fashion glass 같은 거, 어, 이런 것도 그냥 괜찮으실 것 같죠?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이 잔을 쓰는 걸 좋아해요. 이게 이제 이 잔 쓰는 걸 좋아하는데 좀 이쁘죠? 이쁜데, 어, 물론, 어, 저는 제 집에, 예, 제 집 지하가, 어, 신림동에 있는 다이소예요. <laughs> 저희 집은 좀 높이 사는데 밑에 보면은 신림동에 있는 다이소가 있고, 제가 뭐 저희 집 얘기하면 여러분들 우리 집 다 알 거예요. 너무 가깝게 있어가지고. 지하가 다이소인데 가끔씩 제가 다이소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마음에 드는 잔을 사갖고 와요. 그런 다음에 제가 칵테일을 그 안에 담거든요. 그래서 이 잔 같은 경우도 거의 한 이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잔에다 제가 파우스트를 만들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냥 이게 제가 보여준 잔들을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음. 뭐 심심하면 가끔씩 다이소, 다이소 들렸다가 마음에 드는 잔이 있으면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이소가 뭐 싸면서 물건 괜찮죠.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잔을 고르고 그 다음에 이제 얼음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우스트는 일단 얼음을 가득 채워요. 이렇게 가득 채우시고, 그 다음에 틴을 잡으시고, 자, 틴을 잡고요. 자, 이제부터 술을 한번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제가 만들 거는 독하지 않게 첫 번째 그냥 노멀한 스타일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거를 조절하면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일오일 럼 일 온스. 음. 여러분들이 jigger가 없으시면 그냥 집에서 저거 샷잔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샷잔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샷잔이 양주잔이 양이 용량이 좀 더 있어요. 그러니까 한 어, 일과 사분의 일 온스 정도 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카시스 같은 경우가 레시피상은 십오 밀리리터인데 십오 밀리리터인데 저 같은 경우는 십 밀리리터만 넣습니다. 음. 십 밀리리터만 넣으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또 라임 주스도 마찬가지로 십오 밀리리터인데 저 같은 경우는 십 밀리리터만 넣어요. 저는 이런 정도의 레시피를 좋아해요. 어, 어, 그냥 어, 진한 것보다는 섬세하게 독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자, 말리부 코코넛 럼을 one dash를 집어넣는데, one dash 그러면은 한 뭐 다섯 방울, 일곱 방울 저 이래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걸 한 세 방울, 네 방울만 떨어뜨릴게요. 어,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그런 단향이 나기 때문에 잘 봐주세요. 어, 정말 그냥 쭉, 어, 어, 이 정도, 이 정도? 지금 몇 방울 안 들어갔으니까. 어, 이 정도, 이 정도면 돼요. 어, 되게 웃기죠? 그냥 찔끔하면 끝나요. 그냥 딱 방울수가 떨어진 걸 보시면 돼요. 자, 거기 여기다가 지금 준비한 잔에 얼음을 다 집어넣어요. 이렇게 얼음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뚜껑을 덮고 쿵 때리고, 자, 그 다음에 hard shaking을 하는데 hard shaking을 아주 짧게 하면 돼요. Hard shaking 길게 해버리면 그만큼 알코올이 떨어지고 얼음이 부셔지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shaking을 할 때 간단하게 어, 뭐랄까 한, 한 십 초 내에 흔들면 끝날 것 같아요. 절대 이거는 많이 흔들면 안 되고요. 자, 이렇게 빨리 shaking을 해서 끝내도록 할게요. 자, 얼음을 좀 더 채워주시고요. 자, 파우스트에서 이렇게 이제 레시피가 끝났어요. 여기 보시면은 그 일월 럼의 독한 맛이 있을 거고요. 중간에 이제 카시스라든가 라임주스, 카시스의 과일향, 산포도향, 뭐 베리향들이 날 거고, 그 다음에 뭐랄까 라임주스의 시큼한 맛, 좀 상큼한 맛의 라임주스 맛이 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간간히 조금씩의 코코넛 향이 단맛이 느껴질 거예요. 여기에다가 그냥 가니쉬 장식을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여기에 저는 오렌지 꼽는 걸 좋아하거든요. 오렌지를 향을 쫙 입혀가지고 좀 꼽아주는 걸 좋아하겠고요. 귀엽게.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체리 하나 딱 꼽아주면 끝이에요. 이렇게.
파우스트가 나왔는데, 파우스트가 나왔는데 앞에 있는 친구에게, 또 술 잘 먹는 남자친구에게 이거 먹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파우스트는 어, 우리 단골 손님들 파우스트를 많이 좋아하는 우리 저희 단골 손님과 함께 또 제가 애, 애, 애 추억에 있는 친구 프랭크에게 이 파우스트를 바칩니다. 맛있게 먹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아, 아, 예, 술 잘 못 먹는 여자친구한테 이거 먹으라고 그러면 제 표정 나오죠. 자, 오늘은 이렇게 파우스트를 만들어 보았고요. 다, 다음엔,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칵테일, 또 남자에게, 남자들에게 추천해 주신 칵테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다음 주에 봐요.